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제 영상에 이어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유닛을 개발해야 되는지 좀 개발 추천 유닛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어제 기동전사 건담이었고요. 어제 이제 요청이 있어갖고 오늘은 이 제타 건담하고 더블 제타 건담을 묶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그래서 두 개씩 묶어서 하면 뭐 이번 주 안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제타 건담부터 들어와 보죠. 제타 건담에서 좀 많이 추천하는 유닛은 일단 주인공이 제타 건담. 제타 건담도 많이 써요. 얘도 이터널 로드에서 이제 활용하거나 실제 그냥 스테이지에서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스탯은 조금 요즘 나오는 지원형 유닛들에 비해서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잔잔하게 다양한 곳에서 쓸 수 있다. 초반에 하이퍼 메가 런처가 일단 거리가 5죠. 4800 파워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방어력 30% 감소를 부여해줍니다. 30% 감소는 꽤 괜찮은 정도의 디버프거든요. 그래서 적에게 디버프를 건 다음에 이제 공격형 유닛들이 더 많은 딜을 넣어줄 수 있도록 하는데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유닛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상세 들어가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들어갈 수 있는 곳도 주인공, 공준형, 그 다음 사이코뮤, 뉴타입 전용기, 전광석화, 우주세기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태그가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로도 뭐 이터널 로드를 비롯해서 다양한 전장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 이제 뭐 엑시즈, 티탄즈 앤 엑시즈에서는 많이 추천하는 유닛, 그리고 실제로도 많이 사용하는 게 사이코 건담. 사이코 건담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방어력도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뭐 지원형도 그렇고 내구형도 그렇지만 UR을 풀도 시켜서 사용하지 않는 이상 SSR 풀돌에서 SP화까지 시켜주면 웬만한 명함 내구형이나 지원형보다 스탯 자체는 높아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얘는 기구에서 쉴드 방어 갖고 있고요. 그 다음 어빌리티에서도 자신의 방어력 10% 상승, 그 다음 적이 빔 사격 무장으로 공격하면 받는 데미지가 40% 감소하기 때문에 약간 내구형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유닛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뭐 공격은 많이 사용하지 않죠. 내구형이 공격을 할 일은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파워가 나쁘지 않다. 요 범위에서 3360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범위도 뭐 괜찮고 전반적으로 괜찮은 내구형 유닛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또 많이 추천하는 게 얘죠. 제타건담 3호기 P2형. 얘는 이제 모든 개발을 다 완료, 100%까지 완료를 하면 SSR ultimate 유닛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얘를 개발해서 한 단계 이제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가면 한계 돌파까지 된 상황으로 이제 성장을 하는 거죠.
얘 같은 경우는 뭐 이동력, 우리가 흔히 좋은 유닛을 평가할 때 사용하는 이동력, 그 다음 레인지가 모두 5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격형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4680 판넬 사용하는데 방어력 35% 감소 보여. 아까 제타 건담이 방어력 30% 감소였잖아요. 근데 얘는 5% 더 상승된 35%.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예전에 지금 이제 뭐 40% 나오기 전까지는 35%면 가장 많은 디버프, 방어력 디버프이기 때문에 얘도 괜찮습니다. 일단 뭐 스탯이 높지는 않은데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면, 이게 아직 업데이트 안 됐다라는 얘기도 있고 한데 저도 이제 두 번째까지만 했거든요. 왜냐면 이게 재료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캐스발 전용 건담을 우선적으로 좀 개발을 시켜줬어요. 마지막까지. 그래서 아직 제타 건담 3호기 PT형은 안 해줬는데 만약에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한다면 저는 두 번째로 꼽을 수 있는 이 ultimate 개발 유닛은 제타 건담 3호기 PT형이 아닐까 싶어요. 끝까지 가서 스탯만 올라가면 실제로도 굉장히 많은 곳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유닛입니다. 얘도 주인공, 공중형, 에우고, 사이코뮤, 뉴타입 전용기, 뭐 빨간색, <laughs> 그 다음에 우주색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돌파력도 들어가고요. 얘도 상당히 많은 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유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더블 제타 건담 들어가시면 더블 제타 건담에는 에우고에서는 한 대밖에 없네요. 프라모 더블 제타 건담. 프라모 더블 제타 건담도 많이 써요. 초반에는 많이 쓰는 유닛이에요. 공격형인데 공격력이 11,000 넘어가니까 상당히 준수한 편이죠. 그 다음 어빌리티 보셔도 공격력이 10% 상승, 텐션이 초감기 이상일 때 공격력과 방어력이 추가 5% 상승, 그 다음 물리무장으로 적이 공격을 하면 받는 데미지 20% 감소, 이런 무장을 갖고 있고, 얘는 맵병기 사용하고요. 그 다음 하이퍼 빔 샤벨, 일제사격. 근데 레인지가 좀 짧기는 한데 파워가 좋아요. 5400. 그러니까 전반적인 무장의 파워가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크리티컬 데미지 25% 상승인데 이거는 크리티컬 걸렸을 때 데미지를 25% 줄 수 있어서 복불복이긴 하지만 크리티컬이 터졌다라고 가능을 했을 때 훨씬 많은 데미지, 4분의 1 정도 더 추가된 데미지를 줄 수가 있겠죠. 단지 아쉬운 점은 뭐 쉴드가 없다라는 점인데 이거는 이제 물리 데미지 감소, 근거리에서 얘는 주로 공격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감안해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도 많이 써요. 얘도 종종 이제 공략 영상들 보면 등장하는 그런 유닛입니다. 그 다음 네오지온 들어가 보면 네오지온에는 유닛이 4개가 있어요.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큐베레이 더블 제타 버전이 좀 추천 유닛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얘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좋은 유닛을 평가할 때 기준이 될 수 있는 이동력 5에 레인지 5 무장을 갖고 있고요. 어빌리티는 빔 무장으로 공격 시 자신이 받는 데미지가 20% 감소해요. 적이 이제 빔 무장으로 공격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거리는 괜찮고 한데 좀 아쉬운 점은 방어력 20% 감소거든요. 아까 30%, 35% 보다가 20% 보니까 좀 많이 떨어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기는 있죠. 근데 사이코 pressure가 5400, 그 다음에 특수무장으로 받는 데미지 30% 상승이기 때문에 사실 얘를 사용할 때는 방어력 감소 디버프랑 사이코 pressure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 공격형 유닛이 EX 무장으로 공격을 하면 더 데미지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얘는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큐베레이 더블 제타 버전도 많이 이제 사용하는 유닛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이제 뭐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요새 이제 워낙 좋은 애들이 좀 많이 나와갖고 많이 쓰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예전에 보면 이터널 로드 같은 거 할 때 퀸만사 등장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이벤트나 뭐 이터널 로드에서 퀸만사 쓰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어요. 근데 퀸만사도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방어력이 조금 아까 말했던 사이코 건담에 비교를 해보자면 확실히 얘가 좀 방어력이 떨어지는 게 느껴지죠. 뭐 얘는 쉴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빌리티로 빔 사격 무장으로 적이 공격을 하면 받는 데미지 40% 감소, 방어력 10% 상승. 뭐 요거는 비슷하고, 근데 얘는 공격이 이제 멀리서 공격할 수 있는 판넬을 사용합니다. 기동력 30% 감소 부여. 기동력 같은 경우에는 적의 명중률하고 회피율을 떨어뜨려요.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좀 활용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기동력이 크게 개인적인 거예요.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기동력 디버프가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뭐 활용도가 높지는 않기 때문에 퀸만사는 약간 복불복, 키우실 분들은 키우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많이 추천하지는 않는 그런 유닛이지만 그나마 더블 제타 버전에서는 더블 제타 버전 큐베레이와 함께 좀 키워줄 만한 유닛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기동사 더블 제타 건담에서는 사이코 건담 마크3가 등장을 해요. 얘는 내구형 유닛인데 ultimate 유닛들은 하나씩 이렇게 개발을 하려면 ultimate 전용 개발 재료 SSR하고 UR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얻는 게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데 지금까지는 ultimate 캐스발 전용 건담하고 아까 소개드렸던 제타 건담 3호기 P2형을 많이 이제 개발을 했어요. 그래서 사이코 건담 같은 경우에는 우선도가 좀 떨어지기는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제 나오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다양한 건담을 활용해야 되는 그런 컨텐츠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는 우선순위에서는 떨어지지만 나중에 이제 활용도가 있는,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검은색 들어가죠. 검은색도 이번에 이터널 로드에서 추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을 때는 우선적에서는 떨어지지만 좀 우선성이 높은 ultimate 유닛들을 우선적으로 키워주고, 그 다음에 얻게 되는 재료들을 갖고는 상황에 따라서 내가 필요한 유닛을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적으로 제가 이제 키울 유닛들, 좀 괜찮은 유닛들을 소개를 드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를 다 뭐 SP화 시켜주실 필요는 없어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풀도라고 뭐 레벨까지만 상승을 시켜주시고 사용하시다가 보통 얘네들 같은 경우에 이터널 로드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가 관건이거든요. 근데 이제 뭐 제 영상도 그렇고 다른 분들 영상 보시다 보면 나랑 유닛이 똑같이 들어간 것 같은데 공격을 똑같이 넣었는데 아주 간발의 차이로 딜이 안 들어가거나 안 죽거나 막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제 그럴 때 이게 몇 가지 뭐 경우들이 이유들이 있는데, 뭐 파츠가 잘못됐거나 아니면 캐릭터가 다르거나, 예, 아니면 패치를 통해서 조금 조정이 있었거나 이제 그런 부분인데, 그렇게 간발의 차이로 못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을 때 SP화를 시켜주시면 기본적인 스탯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돌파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SP화 시켜주는 게 아니라 게임을 진행하면서 상황에 따라 나에게 필요한 부분에서 SP화를 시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재료를 아끼면서 뭐 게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타건담하고 더블 제타건담 추천 개발 유닛에 대해 좀 소개를 드렸고요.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좋은 유닛들 중에 좀 다른 유닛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한 것 중에 좀 안 좋은 유닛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면 뭐 저뿐만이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시는 다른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돼요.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도 사실 제가 말한 것보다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이 더 도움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여러분 의견을 마음껏 뭐 댓글에 남겨주시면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